안녕하십니까, 따뜻한 집입니다. 어, 요즘 이제 샤시 교체하시는 분들이 부쩍 그린 리모델링 사업 신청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신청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그린 리모델링 창조센터에서 주의사항을 하나 공지를 해놨더라고요. 요걸 먼저 읽어드리고 어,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그린 리모델링 등록사업자 사칭 허위 광고 및 사례, 전파 및 예방에 대한 안내문입니다. 요게 이제 그린리모델링 창조센터에서 올린 건데요. 그대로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셨듯이 그린 리모델링 사업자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업자가 아니면서도 사업자인 행세를 하거나 또는 그 사업자를 빌려서 계약자와 시공사가 다른, 엄격히 따지면 불법이죠. 이런 사례가 종종 발각되고 있어서 어, 그린 리모델링 창조센터에서 이 공지를 올린 거고요. 사업자는 확인이 굉장히 쉽습니다. 그린 리모델링 창조센터를 들어오셔갖고 홈페이지에 보면 사업자 등록 현황이 있어요. 거기서 열람을 하시면 피해가 안 생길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그린 리모델링 사업 신청이라는 건 뭐냐? 노후 창호를 교체하면 국토부에서 이자 지원을 해줍니다. 창호 교체 시 연 삼 퍼센트의 이자 지원을 해주는데 육십 개월 분할 납부도 가능합니다. 왜 정부에서 이런 제도를 펴고 있느냐? 노후 창호는 에너지 소모가 너무 많아요. 쉽게 말하면 알루미늄 창호는 에너지 소비율 등급이 거의 안 나옵니다. 예전에 저희가 설명드렸듯이 알루미늄 창호 같은 경우는 등급 자체가 거의 없어요. 창호에도 등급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요즘 나오는 창호들은 참 잘 나옵니다. 그래서 등급이 나오는 창호로 해갖고 에너지 소비율을 절감보게 한 거죠. 그랬을 경우 가스비든 기름값이든 절약을 하게 돼 있고 최고 한 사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절약된다고 봐요. 거기에 따른 공해물질을 유발 안 시키니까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게 이제 그린 리모델링 사업인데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
일단은 어, 업체하고 계약을 하셔야 합니다. 그린리모델링 사업자의 사업증을 갖고 있는, 이렇게 사업자 등록증이 이렇게 돼 있어요. 등록이 돼 있는 업체하고 계약을 하고, 계약을 작성하면 물론 이제 건물주하고 어떤 어떤 제품을 넣어주겠다. 당연히 계약을 하겠죠. 얼마에 어디에다가 그런 내용이 첨부된 이렇게 민간 건축물 그린리모델링 이자 지원 신청서라는 걸 그린리모델링 창조센터에다 제출을 합니다. 업체에서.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심사를 해요. 그래서 에너지 소비율이 어느 정도 남았냐 따져봅니다. 그래서 심사를 끝내고 나면 이렇게 이제 그린리모델링 확인서라는 거를 보내줘요. 자, 요 내용을 한번 보시면 사업자명이 나와요. 여기는 이제 저희 주식회사 따뜻한 집도 등록업체니까 당연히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건축주명이 나오는데 또 건축물의 현황도 나옵니다. 주소. 음, 저희들이 요거는 이제 충북 단양군에 있는 공간 가든 아파트에 이제 요거 신청을 해드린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적격 여부입니다. 부적격이냐 적격이냐, 성능 개선 비율이 얼마나 나오느냐 따라서 이자 지원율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자 지원율이 삼 퍼센트 이렇게 써 있죠. 요 부분은 이제 삼 퍼센트까지 지원을 받는 거고, 성능 개선 비율이 등급이 안 나와서 이 퍼센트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외부 창을 전체 다 하고 내부에 창이 있는데 내부의 창까지 전체를 다 한다고 보면은 거의 삼 퍼센트 지원을 받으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내부 창을 냅두고 외부만 했을 경우는 이 퍼센트 지원을 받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예 그린리모델링 창조센터에서 심사 과정을 거쳐갖고 요렇게, 어, 보시는 대로 확인서를 보내주는 거죠. 그럼 확인서가 끝나고 나면 당연히 업체에서는 공사를 하겠죠. 그러면 계약서에 첨부된 어떻게 시공을 하겠다는 내용하고 일치하게 공사를 해야 합니다. 만약에 조금이라도 거짓으로 하거나 또는 공사를 잘못했을 경우 그린리모델링 사업자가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고 분명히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등급이 제대로 나오는 제품을 써주라는 이야기죠. 그럼 공사가 다 끝나고 나면 소비자의 확인서를 받아갖고 다시 완료 확인서라는 거를 그린리모델링 창조센터에다가 보내줍니다. 그러면 그린리모델링 창조센터에서 확인을 합니다. 공사를 어떤 식으로 했는가, 제대로 했는가. 그래서, 어, 일일이 가서 직접 실사를 해서 확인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그린리모델링 사업자에서는 이 공사를 제대로 해줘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다고 해놓고 저렇게 하거나 이러면은 절대 안 돼요. 그래서 계약한 대로 이루어지게 돼 있으니까 믿으셔도 되고요. 그랬을 경우 이제 어, 다시 그린리모델링 창조센터에서 뭘 보내주느냐, 소비자가 은행을 가서 대출을 받을 수 있게끔 실행을 해줍니다. 거기서 이제 이자 지원을 해주는 거죠. 오늘은 제가 그린 리모델링 사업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는데, 저희들이 이제 샤시를 교체를 하다 보면 보통 이제 이십 평대 미만 뭐 전후로 해서는 뭐 한 삼백에서 뭐 오백 사이 공사를 하시고, 뭐 예를 들어서 한 사십 평 이렇게 되면은 뭐 육백, 한 팔백, 조금 많게는 구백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정부에서 이천만 원까지 육십 개월 분할 이자 지원을 해주는 거거든요. 삼 퍼센트까지 최대. 요거 활용하시면 목돈 없이 충분히 설치할 수 있고요. 또 절약되는 가스비나 전기비 갖고도 충분히 비용을 부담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참조하시면 좋겠고요. 궁금한 게 계시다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전화를 주시면, 어, 나오는 일오팔팔에 공삼육팔로 전화하시면은 충분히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